그 고삼?
아, 예.
봤어요.
다 끝났어요?
방금.
그러면 가가지고 모의고사 오늘 풀어야 될 거 풀고 있으라고 얘기 좀 해줘. 시험 다 봤으면. 그리고 이제 남은 애들 없나요? 아무도?
세진이만 수학 숙제하고 시험 본다 했는데 오래 걸릴 것 같다 그래서 일단 끝나고 얘기 좀 나가겠습니다.
나한테 맡겨. 맡기고 귀가해도 돼.
아, 알겠습니다.
어, 아니면 도희이 뭐 사온대. 사가지고 먹는데.
최근에 아빠가
맘대로 해.
네.
같이 먹어도 된다고. 자, 넘어갈게요. 시작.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게 일단 말로는 진짜 그것을, 그들을. 그런데 명사를 데려와야 돼. 다시 한번 볼게. 참가자들 participant가 배울 거야. Will learn and 앞에 끊고 discuss 논의할 거야. 적용하는 방법을 그것을. 그거를 적용한대요. 이해돼? 그들이건 그것들이건 그것이건 어찌됐건 걔를 적용한대요. 그게 뭐냐고, 뭘 적용하냐고. 만약에 왼쪽에 나와 있는 benefit 이점을 배워서 이점을 적용하다라고 했으면 them이 맞아요. 이유는 benefits니까. 그래서 많이 낚였더라고요. 여기서는 이점을 적용한다라기보다 반복되는 프로그램이에요. 프로그램에 대해서 충분히 배우고 난 이후에 프로그램을 적용한대, 캠퍼스 내에다가. 이해됐습니까? 의미에 약간 논란의 여지가 있긴 하지만 여기서는 프로그램이라 it이에요. 이해됐나요? 단수 복수. 설명 안 해도 되죠? 십이 번 들어갑니다. 십이 번은 저한테 질문은 들어오지 않았는데 십이 번 형규가 합니다. 시작. Our school.
우리의 학교는
문 닫자, 최지연아.
믿어요.
나 분명히 시킨다 그랬어. 그래서 해와야 돼. 뭐를?
대학생
대학생이
어,
세진이만
아쉽지 않아? 갈 거야 진짜?
뭐가요?
쟤네들 뭐 먹는다니까 도희랑 아침에?
네.
좋을 대로 해. 자, 넘어갑니다. 시작. Undergraduate 누가? 대학생이 뭐 하는 거?
비판적인 요소 배우는 것.
비판적인 땡땡 요소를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 잘했어. Reasoning 모르면 버려야지 뭐. 원래 reasoning이 추론이에요.
추론.
단어 정의합니다. Reason 일 번 이유, 이 번 reason 추론하다. 그래서 reasoning 추론, reasonable 추론적인, 다른 말로 이성적인. 이해됐습니까? 한 번만 더 하자. Reason 일 번 이유. 그래서 뭐뭐에 대한 이유 reason for. 다음 이 번 reason 추론하다. 반드시 알아둬야 돼. 그래서 reasoning process 추론 과정.
이해되니? 그래서 reasonable 뜻이 뭐야? 논리적인. 이해되니? 자, 다시 한번 넘어갑니다. 그래서 논리적인 추론의 요소를 배우고 그리고 scientific method를 배우고. 이해돼? 여기서 중요한 거 it is important it 동그라미, for 동그라미, to 동그라미. 지금처럼 it to run, it to run 가주어, 진주어, 가주어, 진주어. 이렇게 it은 앞에 나와 있는 명사 그것 단수를 받는 거지만 간혹가다 뭐일 수도 있다. 가주어, 가목적어, 가주어, 가목적어. it 반드시 알아두라고 얘기했습니다. 이해됐어요? 나는 오늘이 대명사 이제 마지막 강의라고요. 다음 next. 자, 그래서 다시 보면 before 뭐 하기 전에 working on work라는 게 원래 작동하다 또는 해결하다, 뭐뭐에 관해서 일을 하다. research를 하기 전에 다만 its야. 그것의 연구. its라면 해석이 그것의. 물론 이 its는 소유격 대명사 그것의 것 안 돼요. 예를 들어 he, his, him, his는 his가 소유격 그의도 되고 his가 그의 것도 되지만 이해돼요? its는 그것에는 돼도 its가 그것의 것은 되지 않아요. 소유 대명사는 없다고요. 어찌됐건 소유격 its 쓸까? theirs까? 다시 its 쓸까? theirs까 문제. 됐어요? 그러면 방법 나나야. 가리키는 대상을 직접 찾아와야 된다고. 그래서 다시 한번 봅니다. 뭐 하기 전에 그것의 연구인지 아니면 그들의 연구인지. 여기서 말하는 연구는 undergraduates의 연구예요. 대학생들의 연구를 진행하기 전에 이런 이런 요소를 배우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 이해됐나요? 됐습니까? 그래서 정답 undergraduates라 their이라고. 그들의 연구. 하나 더. under를 빼고 graduate는 졸업생이고요. 다른 말로 졸업하다. 영어로 graduate from 시작. graduate from 졸업하다 라는 뜻입니다. 질문은 없었는데 그냥 하나 더 해봤어요. 왜? 좀 대명사, 대명사 너무 짧게 하는 것 같아서 불안해서. 육십육 페이지 들어갑니다. 일 번. 빠르게 진행할게요. 대명사 오늘이 마지막 강의예요. 이렇게 공부해야지 나중에 대학교 가서 토익이나 토플 공부할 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넘어갑니다. 선생님, 일 번에 that one ones 요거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 육십육 페이지. 해볼까? 우리가 알고 있는 that of 또는 those of 해서 뭐뭐의 그것, those of 뭐뭐의 그것들 특히 비교할 때 기억나죠? 기억 안 나면 필기한 거 다시 봐야 돼. 안 그러면 못 쫓아오는 거야. 돈 아까워. 다시 들어갑니다. The color of the Furniture is brighter than the color of의 밑줄 쫙. This furniture의 세모. Furniture가 원래 가구예요. 다음 is brighter than 밑줄 쫙. 형야 than 박 비교급입니다. 요즘 최근에 한 수업들을 기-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래. 이제 여러분들 삼 주 넘어가요. 신규생들은. 비교급일 때는요. 오른쪽에 that of my mom's, my mom's 세모. 비교하는 게 이 가구랑 my mom's 나의 엄마의 것 이런 뜻이라고. 이해돼요? 엄마의가 아니라 내 엄마의 가구랑 가구와 가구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 이 가구의 컬러 됐니? 그리고 내 엄마 가구의 컬러를 비교한다고요. 그래서 정답 두 번 쓰기 싫어서 칼라 대신하는 that of. 발음합니다. That of those of 시작. 해석 뭐뭐에 그것, 뭐뭐에 그것. 됐습니까? 두 번 쓰기 싫을 때 특히 비교할 때 많이 쓰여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밑으로 내려 시작. Korean 세모 growth patterns 밑줄 쫙. resemble 닮다 동사. 오른쪽 갑니다. Those of Western nations, Western nations 세모. 비교하는 게 뭐야? 한국과 서부 국가들을 비교하는데 이해돼? 한국과 서부 국가의 뭐를 비교하는 거야? Growth patterns를 비교하는 거야. 성장 양상 패턴. 그래서 정답. 한국의 성장 패턴들과 Western의 그것 가리키는 게 patterns. 이해돼요? 그래서 정답 that of가 아니라 those of라는 거 이해됐어요? 시험 문제 우라지게 많이 나와요. That of, those of, that of, those of. 시험 문제 고르는 거 우라지게 많이 나온다고. 지금처럼 단수 복수 일일이 찾아야 돼요. 비교하는 게 뭔지 이해돼요? 세모와 세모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 그 실체를 찾아야 된다고. 안 할 거야. 밑으로 내려. 이 번. 예문 봅니다. There is a great. 이 번 봅니다. 시작. A great ice cream place가 여기에 있는데 and 앞에 끊고 우리는 should visit it. 거기를 방문해야만 한다. 지금 나오는 it, one 고르는 문제는 지난번에 수업했는데 예문 한번 보려고요. It과 one을 고르는 문제는 it은 뭐야? 정해져 있는 바로 그것. 딴 거 안 돼. 그런데 one이라는 건 정해져 있는 그것은 아니라 그냥 같은 종류의 비슷한 것. one이야. 즉 부정대명사라고 해서 정해져 있지 않은 막연하게 하나가 one이고 해석은 것, ones는 것들. 다만 가장 큰 특징은 아름다운 것, 영어로 beautiful it은 안 돼도 아름다운 그것. it과 they는 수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해돼요? 하지만 앞에 nice, beautiful 이런 말이 있어. 그러면 무조건 one, ones예요. 이해돼요? 자, 다시 한번 정리 다시 할게요. 차분하게. it과 one을 구별하는 문제는 이해돼요? 가장 쉽게 앞에 형용사가 있어. 뭐 beautiful, nice, good 이렇게. 그러면 정답 무조건 one이나 ones를 골라야 된다고요. 해서 아름다운 것, 좋은 것. 하지만 it과 they는 수식을 받을 수 없다고요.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거기 한번 볼게요. 부정대명사 one, ones 의외로 잘 나와요. 됐습니까? 물론 복수면 ones라는 거 정도는 알고요. 자, 예문을 볼게요. 우리는 거기를 방문하다라는 건 그 거대한 우리 동네에 있는 아이스크림 가게를 가는 거라 it입니다. 다른 place를 가면 안 돼요. 이해돼요? 정해져 있는 그것, it 다음 the place를 간다고. 예, 밑에 예문 볼게요. 만약 네가 너의 smoke alarms가 are more than 십 년 이상 나이 먹은 것이라는 생각이 든다라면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replace A with B. B를 가지고 와서 with B. B를 가지고 와서 A를 대체해라. them에다가 밑줄 쫙. replace them. them에다가 밑줄 쫙. them이 가리키는 게 뭐야? smoke alarms고요. Smoke alarms라는 거는 연기 내면 막 알람 울리는 거예요. 연기 감지기, 화재 경보기 나- 나기 전에요. 자, 오른쪽에 new ones, 새로운 것들. new에다가 밑줄 쫙. 이렇게 형용사가 있으면 it은 안 된다고요. them도 안 돼요. New it, new them 이런 거 안 된다고요. One 아니면 ones라고 해석은 시작. 새로운 것, 새로운 것. 그런데 one이야? Ones야? 고르는 문제인데 이해돼요? 이럴 때 여러분들은 앞으로 가서 새로운 alarms, smoke alarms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ones예요. 도움이 되셨나요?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 번 현재가 해봅니다. When I 시작. 내가 문제만 풀지 말고 해석 연습해오라 해서 나 계속 시켜요.
내가
현재 들어가자. 시작.
내가 두 번째 일에 도착했을 때 서버는 즉각적으로 건넸다. 내 첫 명령.
을,
명령보다 주문을, 주문서를 서버라는 게 웨이터 같은 애들이야.
을,
그죠? 서빙하는 사람을 서버라고 그래요. 자, 그 사람이 즉각 나에게 첫 번째 주문을 건네줬습니다. Make sure, 명심해라.
명심해라. 어, 이거를 따뜻하게 해라.
Hash browns까지 가시지요. 거기까지가 주어, 주어인데 이 hash browns를 따뜻하게 해야 한다라는 걸 명심해라 라고 말했대.
해시 브라운 따뜻하게.
넘어가. 왜냐하면, 왜 따뜻하게 해야 하냐면
이 사람들은
여기 있는 사람들은
이, 어, 레스토랑을 떠난다.
어떤 레스토랑이냐 하면 down the street, 저길 밑에 있는 레스토랑. Down the street 괄호 레스토랑 꾸미야. 저 아랫길, 길 아래에 있는 레스토랑을 떠났다. 남진 않았죠. Leave, left, left 떠나다 또는 남다. 떠났다. 대답해. 끊고 어떤 길이야, 어떤 레스토랑이야? That가 꾸미는 게 street야, 레스토랑이야? 레스토랑이죠. 다만 저 밑에, 저 길 밑에 있는 레스토랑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정답 that 어떤 레스토랑이냐 하면 kept ing 계속해서
네?
계속해 현재 어, kept serving
뭐라고요? 어, 서, 서빙 했다? 그거를 차갑게.
그들에게 이렇게 가야죠. serving 누구누구에게 서빙해주다. 따라서 주어 동사 간목 직목 누구에게 시작. 그들에게 차가운 것들을 서빙해줬던 레스토랑이 싫어서 온 손님들이니까 특별히 따뜻하게 해드리래. 이해됐습니까? 다만 중요한 거는 cold 밑줄 쫙 차가운 수식을 받을 수 있어서 one이야 it이야 하면 일단 it은 아니고 이해돼요? 차가운 것 그러면 one 아니면 ones라고 이해가 되니, 지연아? 뭐가 이해가 안 되지? 다시 한번 말할게. One이라는 게 one, two, three, four가 아니라 지연아, 것, 것들. 앞에 거 수업 다 듣고 필기했니? 그 필기한 거로 외워야 돼. 안 외우면 이해 안 될 거야. 아니면 네가 문제를 많이 풀어오고 연구를 해오든가. 차라리 아무것도 안 되면은 짧은 수업이라 절대 이해할 수 없어요. 헷갈려요. 다시 넘어갑니다. Cold ones가 정답인데요. Cold 이렇게 형용사가 있으면 뒤에 it, one 고를 때 it은 안 된다고 지연아. 지금까지 십 분 동안 떠든 거야. 이유는 it과 they, them은 수식을 받을 수 없다고, 꾸며줄 수 없다고. 그런데 지금처럼 차가운 것 하면은 one 아니면 ones 것들. 부정대명사라고. 선생님, 여기서 ones가 정답인데 어떻게 알았어요? Ones가 가리키는 게 뭐냐고.
Hash browns인데 저기 아래 레스토랑에서 파는 그 hash browns 똑같은 거야? 아니면 그냥 막연한 hash browns야? 막연한 hash browns라고. 이해돼? 그 집 거를 갖다가 그거 가지고 와가 아니라고. 이해돼요? 그냥 많고 많은 hash brown 중에 따뜻한 hash browns를 만드는데 주력하라고. 이해돼요? 그래서 정하여지지 않은 거라 cold hash browns. 설명 최선을 다해봤어, 지연아. 이해돼? 자, 그래서 정답 cold ones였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의외로 중요한 거라 대명사 마지막 육십육 페이지 정리했고 뒤로 남겨 채점합니다. 자, 백삼십육 페이지 풀어왔니, 지연아? 아우, 잘했다. 사랑스럽다. 자, 백삼십육 페이지를 풀기 위해서는요. 거기 봐라. 일 번 Three fourths of the earth of 동그라미 하면서 그 위에 설명이 나와 있어요. 부분을 나타내는 말 더하기 명사 주어가 올 때 지금 일 번 문제처럼 백삼십육 페이지 합니다. 일 번 문제처럼 consists야 consist야 라는 문제가 오면 단수 복수 일치시키는 거지요. 그러면 선생님 사분의 삼, three fourths of를 보려고 노력하지 말고 of 동그라미 of 법칙을 설명하려고 해요. 선생님 다시 한번 말할게요. 위에 나와 있는 지문을 보니까 열심히 읽어보고 문제를 풀고 예를 들어 다섯 번째 줄 위에 읽어볼게요. 예를 들어 one third of 그런 거에 원래 형광펜을 쫙 그리면서 공부를 해왔어야 된다 이 말이야. 왜냐하면 여기는 정답이 다 있기 때문에 백삼십육, 백삼십칠 페이지는 풀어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밑에 정답도 있고 바로 밑에 해설도 있어요. 이해됐습니까? 그런데 선생님 여기 공부 하나도 안 하면 내가 할 말이 없지요. 이런 거는 그냥 혼자 외워도 되는 아이들이라는 거야. 특히 일 번을 내가 살짝 건드리는 이유는 신규생이 좀 많은 에스원이라 에스투는 설명 안 했어요. 펜 잡어. 영어로 one third of 밑줄 쫙 해석 삼분의 일 어디야, 지원아? 거기 아닌데? 왜 집중을 안 하지? 얘야? 다섯 번째 줄 올라가랬잖아. one third. 어, 펜 딱 잡고 집중을 네가 해야지. 그래야 내가 내 말이 들리고 가르쳐주지. 안 그러면 나 너 무시하고 빨리 나간다? 영어로 시작. One third of 삼분의 일. 다음 들어갑니다. The rest of 뭐뭐의 나머지. Most of 뭐뭐의 대부분. A lot of 뭐뭐의 많은. Some of 뭐뭐의 조금 약간. 그리고 any of 뭐뭐의 뭐 약간 이런 뜻이야. 다만 부정문 some, any 들어가는 거 알잖아. 긍정문의 some, 부정문의 any. 중요한 거 of에 동그라미, the rest of of 동그라미, most of of 동그라미, 당당땡땡땡 전자동.
아니면은 하나만 더 써. 밑에다가 십 퍼센트 of, 십 퍼센트 of, 프로 퍼센테이지 쓸 줄 알지요? 그것도 그 빵의 십 퍼센트는 이해돼요? 그럼 중요한 건 십 퍼센트야, 빵이야. 빵이라는 거야. 이해돼? 그래서 수의 일치를 시킬 때 밑으로 내려가. 일 번 three fourths of, of 동그라미, of 법칙. 뜻이 뭐야? 사분의 삼. 자, 연습하자. 선생님, 이게 왜 사분의 삼이에요? 분수 연습해볼래요? 삼분의 일 영어로 시작. one third of. 미국 애들은 분수를 말할 때요. 삼분의 일 분모가 아니라 분자부터 말해. 일, 이, 삼, 사. 그래서 일 그리고 삼은 세 번째 서수를 표현하지요. 그래서 영어로 one third of 시작.
One
바로 하라고 시작. one third of. 다른 말로 a third of 시작. 그래서 뭐뭐의 삼분의 일. 그냥 자연스럽게 알아야지 듣기 평가할 때 들려. 계산할 때 이해돼? 티켓 값을 계산하려고 합니다. 삼분의 일이 DC 들어간대. 그럼 영어로 a third of is sale 또는 open. 됐어? 삼분의 일이 세일 중이래요. 어찌됐건 발음합니다. 디스카운트 된다던가. 영어로 시작. A third of 시작. 삼분의 일. 그럼 다시 하자. 삼분의 이는요. A가 아니라 two. 자꾸 도전해. two thirds of 시작. 삼분의 이 시작. two thirds of. 분자가 이 이상이 넘어가면 분모에 s를 붙입니다. S 원반이라 설명하는 거예요. two thirds of. 자, 해볼까? 이분의 일은요. 영어로 시작. 그냥 one 또는 a half of 시작. Half 알잖아. H A L F. 영어로 a half of 시작. 뭐뭐의 절반. 다시 합니다. 사분의 일은요. 영어로 시작. one. 사분의니까 four야, fourth야. fourth of. 다음 사분의 이는요. 시작. two fourths. 이가 넘어가면 s를 붙인대. 분모에. two fourths of. 하나만 더 하자. 오분의 일은요. 시작. one fifth of. 오분의 이는요. 시작. two fifths of. 들을만 해요, 재현이 지금? 들어보셔야 돼요. 분수를 표현하는 방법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일 번은 S 원반만 설명하는 거예요. 무슨 법칙? 뿜쌤은 앞으로 시작. Of 법칙 시작. Of 법칙이 뭐예요? Of 동그라미 of 왼쪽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십 퍼센트 중요하지 않아. 구십구 퍼센트. Of 뒤에를 보라고. 됐어요? 뒤에 일치합니다. 뒤에가 a student면 is고 of 뒤에가 students면 are예요. 이해돼요? 자, 무슨 법칙? 오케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 번 of의 왼쪽을 봤더니 사분의 삼, three fourths of, 사분의 일, a fourth of 이런 거 하나도 안 중요하다고 했더니 of 뒤에를 봤더니 the earth, 지구야.
지구야. 그죠? 지구야. 그래서 지구는 단수 취급하는 거라 consist에 s를 붙이는 거예요. 도움이 되셨나요? 자, 뒤로 넘겨. 나머지는 혼자 해보시고 채점합니다. 백삼십팔 페이지. 선생님 저 사실 여기 안 하고 넘어갔는데 그럼 집에서 다시 하고 다음 시간에 혹시 질문 있으면 하세요. 백삼십팔 페이지 일 번의 정답. 숙제 해온 사람 손. 번쩍. 풀어온 사람 손. 어디까지 풀어왔지요? 자, 다시 한번. 푸른 사람 손. 번쩍 들어. 이유진아, 뒤돌아봐봐. 하나도 안 해왔니, 이유진아? 이유진아, 열 시야. 빨리 대답해. 하나도 안 해왔니? 아이, 하나도 안 해왔냐고 아니면 하다 말았느냐고, 유진아.
하나도 안 했어.
현재야, 너는
저 두고 왔어요.
숙제 했냐고.
네, 풀었죠.
그러면 손을 들으면 되잖아.
근데 두고
두고 온 거라 인정받기 어려워서 착하게. 고생했다. 잘 가. 야, 제시 남아야 된다고 얘기해.
아니 선생님. 저 고일 시험 못 봤는데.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대답해 빨리.
저 고일 시험 남아서 보고 와야 되죠.
소민이 고일 거는 가.
안녕하세요.
서진아, 일로 와봐.
아, 왜요?
실장님께 말씀드려서 테스트에 동그라미 쳐진 사람은 집에 가면 안 되는 거라고 실장님께 보여드려.
수요일에 일찍 와서 보면 안 돼요?
실장님 빨리 보여. 서윤이 오늘 불합격했니?
네.
왜?
오늘 조금 배가 아팠어요. 계속 예뻐진 것 같아요.
서영아, 너 제시 걸린 적 있어 없어?
저 오늘 이번 처음이에요.
알았어. 수요일 하루. 서영아, 나 이따 전화 좀 할게.
이상입니다. 아, 네.
받아.
네.
자, 넘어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일 번의 정답 were, 이 번의 정답 is, 삼 번의 정답 worsens. 정답 동그라미 치지 말고 이유진 풀어와. 이유진아, 안 풀 거면 동그라미 쳐 그냥.
아니, 구석에 쓰고 있잖아.
어, 왜냐하면은 안 풀 거면 답이라도 알아야지 나중에 네가 철들었을 때 보지.
이거 맞는 말이요, 이제 이제.
넘어갑니다. 사 번에 is, 오 번에 wants, 육 번에 is, 백삼십구 페이지 넘어갑니다.
우리 다
일 번에 work에 s 붙여야 되고요. 이 번에 it, 삼 번에 its, their이 아니라 사 번에 are. 다음 넘어갑니다. 오 번에 are, 육 번에 its가 아니라 their, 칠 번에 feels s 붙이고 팔 번에 that, 구 번에 십 번에 틀린 게 없습니다. 오른쪽에 동그라미 쳐져 있는 거 테스트. 그게 제시 학생들이에요. 가면 안 돼요.
수연이 유진이 튀었는데요?
네?
이유진, 송유진이요.
송유진.
전화해보세요. 송유진아,
빛나라.
모르겠어. 오른쪽에 동그라미 쳐진 아이들은 제시예요. 그래서 제시인데 시험 안 보고 간 거니 편의점 간 거니 하고 전화해보세요.
간다고 왔어요.
네? 실장님, 저 얘기 좀 해봐요.
이것도 둘 다예요?
제 얘기를 안 듣고 그냥 나가시면 어떡해. 실장님, 다음 시간 숙제 내겠습니다. 일단 문법. 전화를 하셔서 그냥 간 거니 하고 물어보시고 원장님이 속상해 하실 거다. 물론 지금 단톡을 보고 있겠지만 얘기를 하시고 네, 수요일에 몇 시까지 와서 조교랑 볼 생각이니 약속을 정해라.
화내면 안 되죠.
그리고 나머지는 원장님이 다시 전화하실 수 있다. 까지 해주세요.
이거 요거 그거 지금
네.
자, 페이지 맨 뒤로 넘겨서
이게 모의고사 다 나온 친구들. 빨리 한번 안
서운한데 이거 어떻게 미친 거 아니야? 왜?
난 보면 여기 또 있어.
자주 나오는 대명사, 주의해야 할 대명사 이백삼십육 페이지 이백삼십칠 계속 넘겨서 이백사십이 끝인가요?
네.
예, 그까지 주의해야 할 대명사 파트 보시는데 제가 수업한 게 칠십 퍼센트, 안 한 게 한 삼십 퍼센트 있어요. 그런 거는 말했지 한글로 설명이 참고서처럼 나와 있기 때문에 알았니? 한 줄씩 읽어보고 형광펜 치고 공부하시면 돼요. 도움이 되셨나요?
네.
자, grammar 수업은요. 나머지 파트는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해드리고 수특 독해로 넘어. 아, 똑같이 들어갈자. 똑같이. 하나만 들어갈게요. 자, 지금 채점한 것 중에 하나만 설명할게요. 지금 채점한 거 페이지 가르쳐줘. 몇 페이지?
팔.
백삼십? 진도를 맞춰야 돼서 백삼십팔. 에 아이들이 질문한 것 중에 선생님이 일 번 준비 시작. 펜 잡아. Large portion of, of 동그라미. Portion이라는 거는 파트야, 부분이야. 굉장히 많은 부분이. Of 동그라미 해서 뭐뭐의 부분. 아까 무슨 법칙? Of 법칙. 이해됐나요? 어디 하고 있어?
얘는 오브가
왜 그림 그려? 뭐 of 법칙이라고. Portion 밑줄 쫙 부분.
오브가 없어.
따라서 많은 부분이야. Of니까 뭐뭐의 부분이라고. Of 법칙은 of 왼쪽 앞만 봐도 상관없다고. 나봐. 영어로 시작. 대부분 영어로 시작. Most of 뭐뭐의.